오늘은 가로수길 서울 여행 중에 가로수길 여행인데요. 몇 군데 갈 곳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컨셉은요?
오늘의 컨셉은 컨셉이라기보다 오늘은 서울 여행 중에 가로수길 여행인데 오늘은 이따가 파티가 있습니다. 파티가 있어요. 여기는 시몬느 핸드백 박물관이라고 세계 최초로 핸드백 박물관이고요. 가로수길에 있습니다. 핸드백 박물관 시몬느 뮤지엄. 안녕하세요. 자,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서울 여행, 가로수길 여행. 大家好,你好, 라인프렌즈. 서울 여행, 가로수길 여행, 시몬느 핸드백 박물관이랑 라인프렌즈 둘러봤고요. 저희는 잠시 장소를 좀 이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티룸에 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서울 여행, 가로수길 여행 편이잖아요. 가로수길을 여행으로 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 아니면 외국에서 오시는 분들. 그래서 이런 게스트하우스, 게스트룸이 있어요. 저는 오늘 여기서 파티를 할 예정입니다. 제 생일 파티를요. 한번 볼까요? 네. 2AM인가 2PM인가 정진훈 씨도 여기서 친구들을 불러서 파티를 한 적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당연히 제가 호스트니까 일찍 도착을 해서 장을 봤어요.
오는 분들은 제가 요리도 해주고 그거를 먹도록 할 거고 맛있는 것도 또 시켜서 먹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생일 파티잖아요. 이제 해야 할 일 있습니다. 뭐죠?
바로 룸을 꾸며야죠. 오래 기다렸습니다. <laughs>
10,000원어치로 얼마나 이곳이 예쁘게 파티룸으로 변하는지 보시죠. 10,000원어치 파티용품을 샀는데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많아요. 딱이죠. 종이컵 살 필요가 없었어요.
10,000원어치로 이렇게 예쁘게 꾸몄습니다.
먼저 드리겠습니다.
레드 예상했어요, 저는.
Congratulations!
감사합니다. 박세아 아나운서님 감사합니다. 일찍 준비한 멤버들 배고프니까 10분을 삶아서
네.
저의 생일을 이렇게 선발대로 축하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와, 축하드려요.
치킨이랑 피자도 오고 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우리 유경 언니가 만드신 거예요.
파스타가 제일 쉬웠어요.
와.
기억하세요? 그 꽃 콘텐츠 이정아 플로리스트랑 그 꽃집에서 콘텐츠 할 때 제가 직접 만든 거.
장난 아니다. 아니, 옆에 있는 빨간색 입술의 여자는 누구지? 너무 아름다운데 우리 키스나 한번.
아, 이게 뭐야? 고마워. 아니야, 일찍 와서 막 그래도 손님들을 불렀는데 배달 음식만 먹일 수 없잖아요? 까르보나라. 이렇게 짜지?
<laughs>
괜찮아졌어.
진짜요?
물 좀 더 넣었거든? <laughs>
까르보나라.
만들었습니다. 맛있겠쥬?
언니의 만행을 봤는데 맛있겠다고요?
<laughs> 맛있겠쥬?
언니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치 리포터 친구 왔습니다.
이거 했어? 축하해.
네.
생일 축하해.
축하드려요.
그렇게 많이 한꺼번에 먹어도 되겠어? 또 하지.
괜찮아.
괜찮아? 아까 깜짝 놀랐다. <laughs> 너무 짠 거야, 소스가.
안 짜. 자, 선물 받았습니다. 아니.
1라운드 끝나고 2라운드.
오면에 언니 케이크 오면. 케이크 이쪽에 놔야겠다.
자리를 어떻게 드려야 되지?
내가 사진 찍어 보내라고 시켰어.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생일 축하합니다.
봐봐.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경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